예, 저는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에 사는 이종숙입니다. 예, 고향은 청주 요 사직동이에요. 사직동이 본토백이라고 해야 되죠? 그리고 뭐 고향에 대한 추억은 그냥 초등학교 다닐 때 친구들하고 모춘동고 모충교 다리 밑에서 그걸 딱 벗고 <laughs> 미역 감던 생각. 그렇습니다. 부모님에 대한 기억은 제가 조금 막내로 자라다 보니까 좀 버릇이 없었어요. 그래서 말을 잘 안 들었던 기억, 엄마나 아버지를 많이 놀렸던 기억, <laughs> 그리고 엄마한테, 아버지한테는 매를 안 맞았지만 엄마한테 좀 매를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. <laughs> 결혼하고 아이들 낳고 그냥 하여튼 그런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제가 막내다 보니까 나이가 제가 어렸지만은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별로 슬픈 걸 잘 못 느꼈어요. 애기들 키우고 하다 보니까 잘 그걸 못 느꼈는데 나이도 이제 제가 나이도 먹고 하다 보니까 그때가 그래도 제일 슬펐던 것 같아요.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. 저희 남편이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그 직장에 이렇게 부도가 나셨어요. 그래서 한참 이제 힘들게 생활을 했었는데 그 직장을 자기가 했던 것보다 180 다른 직업을 구했을 때 그때 굉장히 많이 할까 말까 많이 망설이던 그게 있었는데 제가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했는데 지금까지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설득을 잘해서 한 걸로 생각해요. 제 나이 또래면은 뭐 그냥 걷기 아니면은 뭐 스트레칭 운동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뭐 파크 골프 같은 거, 예, 그런 거 좀 하고 있어요. 남편이 직장 다닐 때 여러 곳으로 이렇게 이제 여러 곳으로 전출을 하다 보니까 애들을 한 곳에서 못 키웠다는 거. 그래서 솔직히 그 친구들이 많지 않아요. 한 곳에 정착을 했으면은 그게 좀 저기 할 텐데 그런 아쉬움. 아이들이 한 곳에 정착을 못해서 친구들이 많이 없다는 거. 좀 그런 게 조금, 부모님이 조금 더 오래 좀 살아 계셨었다면 많이 모시고 여행도 좀 다니고 이랬을 텐데 그런 걸 못 해본 게 좀 그러고 어쨌든 지금은 저 혼자 여행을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열심히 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첫째는 건강이 우선이니까 건강하고 본인들이 이제 하고자 펼치고자 하고 하는 일을 다 잘했으면 좋겠어요.
종수가 너 여태 잘 살아왔어. 앞으로도 열심히 잘 살 거야. 건강하게. 파이팅! 감사합니다.